사기 사건 판사의 마음대로 심판 보이스피싱과 동일시했나요? 판결문에서 유사수신행위와 보이스피싱을 법조문 및 양형 기준상 분리해 판단했는지 확인하고 두 범죄의 법적 구성요건과 피해 유형을 비교 분석하여 판결문의 구체적 구분 근거가 제시되었는지 검토하며 유사 판례 및 법원 행정처 지침을 대조해 일관성 여부를 평가해야 하고 명확하지 않을 경우 상급심의 항소를 제기해 두 범죄의 법리적 차이점 및 양형 적용 근거를 재검토하도록 요청할 수 있으며 피고인 측은 범행 소법 증거기록 진술조서 등을 근거로 유사수신 단독 행위임을 주장하고 피해자 측은 통화기록, 회계자료, 수사보고서 등을 보강 제출해 보이스피싱 성격 배제 필요성을 강조함으로써 공정하고 명확한 법적 판단을 이끌어낼 수 있습니다.